청와대에서 인사검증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이테크 판결 관련돼 가지고 추가 소명하라는 청와대 얘기가 있었습니까?
아까 그 판결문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판결문 관련 얘기는 없었습니다.
이테크 문제는 얘기가 없었다. 그럼 청와대는 이 이해충돌 문제에 대해서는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납득하기 힘들 정도로 일반 판사가 아마추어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아마추어들이 이억 구천이 사십육억 육천이 된 십오 년 만에 또 이백팔십칠 퍼센트의 주식의 증식이 된 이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에서는 해명 요구를 했습니까?
그 일단 특정 회사 주식이 많다는 그 점에 대해서는 그 해명을 요구를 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전혀 그게 대해서는 해명하라고는 얘기 안, 못 들었어요?
그게 들었습니다. 특, 특정
들었어요? 어떻게 해명, 어떻게 해명했습니까?
일단 그 주식 관련해서는 그 배우자가 다 주식 거래를 했고, 예.
아, 배우자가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고 끝났어요? 자세하게 주식 관련 서류 제출했습니까? 청와대에 제출했습니까? 어떻게 이 주식들이 이백팔십칠 퍼센트나 증식이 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이라든지 그런 해명자로 제출했습니까? 그냥 남편이 다 했습니다라고 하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고 끝났어요? 청와대에서? 답변하세요. 이러한 주식 증, 주, 주식에 상상하기 힘든, 납득하기 힘든, 아마추어로서는 납득하기 힘든 이런 증식에 대해서 청와대에서 어느 정도의 해명을 요구합니까?
일단 특별한 자료는 제출을 안 했습니다.
아, 특별한 자료 제출 안 했군요. 그러니까 인사 참사가 터지는 거예요. 후보자 같은 사람이 추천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편이 특허 관련된 특허법원의 판사였고 또 지금도 광장에서 특허 관련된 업무를 많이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특허가 주력 품목인 회사의 주식을 다량 매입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추가 소명하라고 후보자한테 청와대에서 요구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없었어요?
네, 그런 요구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는 아무 검증을 안 한 거예요. 후보자가 올리면 아, 그러시군요. 이거 왜 이렇게 증식이 됐습니까? 남편이 했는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인사검증을? 마지막으로 자녀 증여세 탈루 의혹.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하셨습니까? 청와대? 청와대에, 청와대에서 자녀 증여세 탈루 의혹이 있는데 이 문제에 해명하십시오. 라는 얘기 들었습니까? 청와대에서? 답변하세요. 못 들었습니까?
그 얘기는 일단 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못 들었어요.
예.
보십시오. 이러한 청와대에서 인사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헌법재판관에서 도덕성 문제에 대해서 검증 자체를 하지도 않고 후보자가 낸 자료에 근거해서 검증하고 후보 추천을 했기 때문에 이미선 후보자 같은 이런 인사 참사가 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청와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